네, 저는 25살 설화 역을 맡은 민채은입니다. 네, 저희 설화라는 작품은 아버지의 급작스러운 사고로 인해 가세가 기울게 되면서 어머니도 집을 나가게 되시고 이제 아버지의 폭언과 폭행에 시달리다가 홀로서기를 하게 돼요. 그러다가 두 남자를 만나게 되고 그 남자들과 이제 하룻밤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사실 너무 하고 싶어서 진짜 욕심내고 이제 오디션을 열심히 봤는데 사실 막상 들어가자마자 엄청난 책임감과 이제 부담감을 느꼈는데 감독님께서 제가 신인이다 보니 되게 많이 배려해주시고 챙겨주시고 하셔가지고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이제 저와 설화의 비슷한 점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주변 분들 이제 처음 뵙는 분들께서 되게 차가워 보이고 되게 도도해 보인다라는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실제로 이제 친해지면은 되게 웃긴데 설화의 어쨌든 그런 도도한 이미지가 저와 잘 맞았지 않았나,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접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laughs> 이 작고 여린 아이가 이제 나쁜 남자들을 만나면서 어떻게 변해가는지, 얼마나 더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더 악랄하게 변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중점을 놔두시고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신인 배우 민채은입니다. 네, 영화 정말 열심히 찍었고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응원과 댓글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